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 가족들과 푹 쉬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는 장 초반에는 상승세를 보였지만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결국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미국 증시의 3대 키워드로는 QT 양적 긴축, 연준 발언 혼선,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센터 용량 한계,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유동성은 줄어들지만 AI 수요는 폭발하는 역설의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간밤에 미국 증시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0.52%, S&P 500은 0.28%, 나스닥은 0.08% 하락했습니다. 자, 대부분의 종목이 약세였는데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낙폭을 일부 줄이면서 기술주 전반의 조정을 완화시켰습니다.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은 0.61%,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29% 하락했습니다. 자, 그럼 뉴욕 증시에 영향을 준 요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에 영향을 준 첫 번째 요인은 QT, 즉 양적 긴축입니다. 자, QT가 뭐냐 하면은 쉽게 말해서 돈줄을 서서히 잠그는 정책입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연준이 돈을 풀어서 경제를 살렸는데요. 그게 양적 완화 QE입니다. 이제는 반대로 돈을 회수하는 시기, 그게 이제 양적 긴축입니다. 즉 연준이 시중 자금을 흡수해서 시장의 돈이 점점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자, 연준의 역레포 잔액이 45억 달러로 2021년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는데요. 이는 시중에 풀린 비상유동성이 거의 사라졌다는 뜻이고요. QT 완충 효과가 끝났다는 경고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결국 유동성 감소가 주식시장에는 부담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요인은 연준 위원들의 엇갈린 발언을 들 수 있는데요. 마이클 바 부의장이 물가가 여전히 높아서 금리 인하는 신중해야 한다라고 말했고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고용 불안이 크다면서 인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준 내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시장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금리는 소폭 상승했고요. 달러는 강세로 전환됐습니다. 자, 다음 요인은 마이크로소프트, 즉 MS의 데이터 센터 용량 한계 경고를 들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AI 수요 폭증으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부족 현상이 2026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AI 수요는 커지고 있는데 전력 인프라와 서버 공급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업종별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반도체 업종은 혼조세였는데요. 자, 엔비디아는 아랍에미레이트로의 AI 칩 수출 승인 소식에 1.83% 상승했고요. 인텔. 자, 인텔은 AI PC 통합칩 기대감에 0.99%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AMD나 델은 차익 실현으로 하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업종도 약세였는데요. 테슬라는 자율주행 FSD 시스템 관련 조사 소식에 0.72% 하락했고요. 자, 그리고 포드는 핵심 알루미늄의 공급 차질로 2.04% 하락했습니다. 자, 반면에 양자 컴퓨터 관련주는 폭등했고요. 특히 실스큐 같은 경우에는 미국 국방부용 양자 보안 솔루션 계약 소식에 급등했고요. 자, 그리고 아이온큐. 자, 아이온큐나 리게티 컴퓨팅 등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한국 증시에 미칠 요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자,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연휴 기간 동안 3% 넘게 상승했는데요. 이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국내 대형 반도체 주에게는 확실한 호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MS의 데이터 센터 한계 소식은 AI 인프라 투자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이 흐름은 HD 현대일렉트릭이나 LS일렉트릭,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전력 인프라주에게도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요인도 뚜렷한데요. 이 QT가 가속화되면 전 세계 유동성이 빠르게 마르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와 원화 약세가 겹치면서 외국인 자금 유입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환경에서 오늘 우리 한국 증시의 대응 전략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AI 인프라와 전력망, 반도체 중심의 압축 대응을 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대형주 중심의 수급 전략을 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QT 시대에는 고배당주와 현금 흐름주를 이제 병행하는 전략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핵심은 유동성 긴축 속에 성장 테마로의 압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돈이 마를수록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는 유동성 긴축 우려 속에서도 AI와 양자 테마가 시장을 방어했는데요. QT는 돈줄을 째지만 AI와 반도체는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자, 따라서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QT 긴축 속에서도 AI 압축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추석 연휴가 끝나고 다시 거래일이 시작되는데요. 자, 이 시장은 유동성 긴축 속에서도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롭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고요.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도록 늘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